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3년이 다 돼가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이날이 때까지 큰 문제 일으키지 않고 잘 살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도저히 참고 넘어갈 수 없는 일이 생겨서 현재는 남편과 이혼을 준비하고 있네요. 어차피 지금 살고 있는 신혼집은 저희가 결혼할 때 친정아빠가 해준 집이고 명의도 제 앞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만 쫓아내면 그만이라 절차상으로 어려움은 없겠지만 죽어도 이혼만은 못하겠다 고집을 부리고 있는 중이라 시간이 제법 걸릴 거라 하더라고요. 저를 가장 화나게 했던 건 가족이라고 믿고 살았던 시부모가 저희 친정 부모님의 불행을 욕보였다는 거고 누구보다 제 편이 되어줬어야 할 남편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건 물론이고 오히려 동조하는 모습까지 보였다는 거예요. 저희 친정아빠는 한평생 사업체를 하나 운영하셨습니다. 뭐 그리 대단한 큰 회사는 아니지만 아빠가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신 덕분에 저희 가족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었지요. 제가 별로 좋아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요즘 무슨 금수저니 흙수저니 말들이 많잖아요. 저희 집을 굳이 그런 기준으로 나눠보자면 최소 동수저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릴 때는 저와 오빠는 오히려 불만이 많았습니다. 배부른 소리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워낙 일밖에 모르는 아빠가 이해가 안 되었거든요. 심지어 가족여행 한번 마음 편하게 가본 적이 없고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는 건 저희 오빠가 중학생이고 제가 초등학교생이었을 때 온 가족이 강릉으로 여름휴가를 떠난 적이 있는데 그날마저 아빠는 한밤중에 거래처 전화를 받더니 우리 가족을 숙소에 내버려둔 채 공장으로 달려가셨지요. 물론 아빠 의도는 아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휴가 마지막 날까지 아빠는 강릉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셨고 저희는 엄마와 함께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왔던 기억이 납니다. 오빠는 당시에도 철이 좀 들었기 때문에 겉으로 내색은 별로 하지 않았지만 저는 아빠가 밉다고 울며불며 난리를 쳤었지요. 지금은 저도 철이 들었고 당시 저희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자 아빠가 우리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얼마나 필사적으로 살아오셨는지 이제는 알 수 있겠더라고요. 30년 동안 몇 번의 위기를 넘기며 회사를 운영해온 아빠와 저와 오빠를 혼자서 키우다시피 하고 가정을 지켜온 엄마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무튼 그런 부모님 덕분에 좋은 대학 졸업해서 좋은 직장에 다닐 수 있었고 3년 전 제가 결혼할 때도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친오빠는 저보다 공부를 훨씬 잘해서 호주에 있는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외국계 회사에 다니면서 정착해 살고 있습니다. 저랑 오빠도 각자 위치에서 잘 살고 있고 부모님 노후 준비도 진작에 끝내놓으셔서 이젠 편하게 사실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운영하시던 사업체도 재작년에 다른 분께 넘기시고 아빠와 엄마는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평생 일만 하느라 못 해본 것들을 하면서 사실 계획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한평생 일밖에 모르던 아빠에게 불행한 일이 닥칠 줄은 저희 가족 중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네요. 작년에 병원에서 받은 건강검진에 이상이 있다고 했을 때도 그냥 의례적인 증상인 줄만 알았죠. 아빠조차도 별거 아닐 거라며 정밀검사 받는 걸 거부하셨지만 저와 오빠 엄마의 설득으로 겨우겨우 병원으로 모시고 갔더니 세상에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게 된 겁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평생을 일만 하시고 제대로 쉬어본 적도 없는 우리 아빠가 이제 은퇴하고 좀 편하게 살려는 시점에 치매라니요. 진짜 신이 있다면 할 수 있는 모든 원망을 하고 싶은 심정이었지요. 아직은 크게 표시가 나지는 않지만 저희 가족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수차례 가족회의를 거듭한 뒤에 저희 부모님은 결국 오빠가 살고 있는 호주로 건너가기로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복지나 자연환경 같은 게 거기가 훨씬 좋은데다가 이미 오빠가 살고 있는 곳이 한적한 교외 지역이라 아빠에겐 그게 더 좋은 환경일 것 같더라고요. 언제든 다시 돌아와 사실 수 있게 두 분이 사시던 집 한 채는 남겨놓고 나머지 다른 것들을 빠르게 정리하시고는 작년 이맘때쯤 호주로 넘어가셨어요. 이 모든 상황이 반년도 안 돼서 이뤄진 일이라서 저는 아직도 꿈만 같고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 아빠가 치매라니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악화될 게 뻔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빠만 생각하면 제정신을 유지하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옆에서 힘이 돼주고 위로를 해줘야 할 사람들이 가장 앞장서서 제 아픈 곳을 찔러대고 있더군요. 처음 저희 친정 아빠 일을 조심스레 말씀드렸을 때는 아무런 사심 없이 걱정과 응원을 해주시던 시부모님이 조금씩 귀에 거슬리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화가 났던 건 치매는 유전이 되는 병이라는 소리를 어디서 듣고 와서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손주한테 옮기면 어쩌냐, 혹시 모르니 저도 병원에 가서 미리미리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겠다는 식으로 마치 저를 예비 치매 환자 취급을 하는 거였지요. 물론 치매라는 병이 자식들에게 유전된다는 사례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설령 그런 면이 있다고 해도 이제 갓 서른이 넘은 저한테 치매 타령을 하거나 나중에 애 낳으면 그 애한테도 유전이 되냐 걱정하는 시부모 모습은 한마디로 정이 뚝 떨어지더군요. 그나마 친정부모님 두 분 모두 오빠가 있는 호주로 나가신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조금은 안심이 되었는지 그런 큰 병은 선진국에서 치료받는 게 낫다는 둥 사람 속도 모르고 위로를 하는데 솔직히 먼지만큼도 위로는 되지 않았지요. 문제는 걱정이랍시고 하는 이야기들도 한두 번이면 충분하잖아요. 하지만 시부모뿐만 아니라 하나 있는 신우도 제 얼굴을 볼 때마다 치매치매거리면서 언니도 치매 진단 한번 받아보는 게 좋겠다고 신경을 긁어댑니다. 제가 설마 하니 그런 일이 있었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게 있었겠습니까?
진작에 검사 받을 수 있는 건 받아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워낙에 큰일인데다가 말은 비록 저런 식으로 해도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서 하는 소리라고 여기고 꾹 참고 넘겼습니다. 원래 저희 시가 쪽 사람들이 말하는 스타일 자체가 좀 그렇거든요. 식당에 가서도 음식 맛이 별로네 어쩌네 차려놓은 건 많은데 막상 먹을 건 별로 없다는 식으로 불만투성이에요. 물론 진짜로 맛이 없다는 그 음식들을 남긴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남긴 음식까지 꼬박꼬박 다 긁어먹는 시누이나 시어머니를 보고 있자면 어쩜 저렇게 말하는 거나 생각하는 게 가벼울까 한심할 따름이었지요. 뻔히 상대방이 기분 나쁘게 보이는데도 왜들 그런 식으로 싸가지 없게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시가 사람들 특징을 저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 보니 더 크게 신경 안 쓰고 살았는지도 모르겠네요. 저희 친정 아빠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듣는 저는 분명히 기분이 나쁜 건 맞지만 주위 분위기가 말하는 사람의 말투만 놓고 보면 딱히 별거 아닌 것처럼 휙 지나가는 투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거기서 제가 화를 내거나 정색을 하게 되면 도리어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넘어간 것도 제가 침묵을 선택한 주요 원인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무튼 저희 아빠가 작년에 오빠와 함께 살기 시작하고 6개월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놈의 치매 이야기는 끝날 줄을 모르더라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아빠 아직까지는 치매 초기일 뿐입니다. 혼자서 아무것도 분간 못하는 그런 중증 환자도 아니고 다행히도 호주로 건너가서 치료가 효과가 있었는지 더 이상 악화는 되지 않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대부분의 일상생활은 문제도 없으시고 누가 말해주지 않으면 치매 환자인지도 잘 모를 정도예요. 수십 번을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시부모님 눈에는 그저 한 명의 치매 환자일 뿐인지 만날 때마다 아빠의 안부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그것도 걱정스러운 말투로 괜찮으시냐 뭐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다짜고짜 아직까지 아빠가 얼굴은 알아보시냐, 화장실은 혼자서 다닐 수 있냐 이딴 식으로 비꼬듯 물어보는데 아니 어느 누가 기분이 좋겠냐고요. 저도 그럴 때마다 드러내놓고 불쾌한 티도 팍팍 내보고 돌려서 그만 여쭤보라는 식으로 말도 해봤지만 그때만 알아들은 척할 뿐 또다시 다음에 만나면 상황은 똑같아요. 그러다 제가 직접적으로 남편과 한바탕 하게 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하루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무슨 문서 파일을 하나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하고 자세히 읽어보니 글쎄 보험가입 설명서가 아니겠습니까? 어머님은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라면서 다른 건 몰라도 치매 쪽으로는 보상이 제일 좋은 걸로 추천을 해준 거라네요. 이쯤 되면 일부러 그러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대로는 속에 열불이 나서 못 살 것 같았죠. 그렇다고 어머님한테 대들거나 따지기라도 하면 본인은 걱정돼서 보험 하나 들어보라는 건데 뭘 그렇게까지 난리냐 할 게 뻔해서 저는 차라리 남편을 잡기로 했던 겁니다.
하필이면 살고 있는 집도 시부모님 댁에서 그리 멀지 않은 위치라 이런 일로 아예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그냥 남편이 중간에서 좀 제대로 교통정리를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었거든요. 사실 지금까지 남편 이야기를 딱히 하지 않은 건 자기 식구들이 그럴 때마다 말리는 시늉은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고 몇 마디 옆에서 툭툭 던진 것뿐이긴 하지만 적어도 남편은 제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자기 부모에 대해서 제가 강하게 비난을 하자 남편의 속내를 그제야 드러내더라고요. 우리 아빠에 대해서 당신네 식구들, 특히 시부모님이 너무 함부로 말하는 건 당신도 알지 않냐. 그냥 걱정해서 그런 거라 여기고 참아왔는데 보험 가입까지 간 건 너무 많이 갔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지금 너무 기분 나쁘고 짜증난다고, 그러니 당신이 시부모님한테 알아듣게 한마디 해달라고 했더니 남편은 자기 부모님이 걱정되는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인데 오히려 제가 너무 피해의식이 심해서 그렇게 받아들인다네요. 그리고 보험 문제는 자기가 봤을 때 왜 기분이 나쁜지 모르겠다고 조건 따져보고 별로면 가입 안 하면 그만 아니냐 뻔뻔하게 저를 바라보며 말을 하는데 그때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왜 기분 나쁜지조차 아예 이해를 못하는구나 하고 말이에요. 구차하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설명하기도 싫어서 앞으로 아니다 싶은 소리를 듣게 되면 내가 직접 하고 싶은 말 할 거라 선언을 했습니다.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중간에 끼어 방해하지 말라고요. 남편은 어이가 없다는 듯 알아서 하라더군요. 그 뒤로 저는 웬만하면 시부모님 집에 가지 않을 이유들을 만들어내 거리를 두고 살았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시부모님은 저 없이 남편 혼자 가도 별 말씀 안 하시대요. 애초에 저를 며느리로서 아끼거나 한 가족이라는 마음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제게 가장 큰 불행일 수도 있는 친정아빠 문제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쉽게 말할 수가 있었겠죠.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혼까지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 친정과 관련된 문제만 아니면 그런대로 데리고 살 만한 남편이긴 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저도 더는 참지 못하고 폭발하게 된 일이 최근에 생겨버렸네요. 바로 지난달에 있었던 제 생일날 시부모님이 저한테 선물이랍시고 준 영양화 생각하기도 싫은 화투를 주시더라고요. 뚜껑에 치매 예방이라는 커다란 문구가 적힌 영양제도 짜증났지만 그보다 더 울화가 치미는 건 그 와중에 정성스럽게 포장까지 된 화투였습니다. 어안이 벙벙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더니 시아버지가 화투를 가리키시며 치매 예방에 화투만 한 게 없다더라 그러시대요. 거기다 시어머니도 너희 아빠처럼 안 되려면 지금부터 약도 먹고 둘이서 화투라도 치고 놀아라고 하시는데 그 말이 뭐가 그리도 웃긴지 자기가 말해놓고 시어머니가 낄낄 웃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도 모르게 고개가 돌아가서 옆에 남편을 쳐다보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면서도 얼굴은 웃고 있더라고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인간들은 우리 집에 찾아온 불행이 그저 자기들의 농담거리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걸요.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영양제를 바닥에 좌르륵 쏟아버리며 소리 높여 지금 이게 무슨 개같은 짓거리냐, 우리 아빠 치매 걸린 게 그렇게 행복하냐 따져 물었어요. 그러는 당신들은 평생 안 아플 것 같냐 악을 쓰고 있으니 그제야 남편이라는 인간이 제 어깨를 감싸면서 마음 상했다면 미안하다며 말리더군요. 너도 이제 와서 다른 척하지 말라고 하곤 혼자 집으로 돌아와 버렸네요. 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내가 더 이상 저 인간들 말장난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아야 할 이유를 못 찾겠더라고요. 얼마 후 저를 따라 들어온 남편에게 이혼할 거라 통보를 했습니다. 당장 내 집에서 짐 들고 꺼지라고 했더니 저녁 늦게 남편과 시모가 사과한답시고 찾아왔고 저는 현관에서 곧장 쌍욕을 퍼부어 버렸습니다. 사람이 참아줄 때 알아서 선을 지켰어야지. 버스 떠난 뒤에 손 흔들어봐야 아무 소용없다고 당장 꺼지라고 했죠. 진짜 이혼당할 처지가 되자 남편이 죽을 죄를 지었다며 싹싹 빌더라고요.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렇게 많은 기회를 줬는데 그때 정신 못 차린 놈을 이제 와서 믿어달라고 하면 퍽이나 믿음이 가겠습니까? 차라리 혼자 살고 말지 너랑은 내 모든 걸 걸고 이혼할 거라 말하고 집에서 쫓아내버렸네요. 결국 이틀 후에 포터 하나 빌려서 남편 짐을 전부 다 시부모님 집으로 보내버리고 현재는 별거 중입니다. 서류에 도장 찍고 이대로 원만히 끝내자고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은 뭐가 그렇게 미련이 남는지 알겠다는 대답 대신 미안하다 용서해달라고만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이혼하기 싫었으면 진작 저한테 신경 쓰고 자기 부모 입조심을 시켰어야지 왜 이제 와서 매달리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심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 최근에 우울증까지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혼 절차만 마무리되면 회사에 병가내고 부모님이 계시는 호주에서 지내다가 돌아올 생각이에요. 만약에 부모님과 함께 장기 체류하는 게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면 아예 모든 걸 정리해서 그곳에서 부모님과 지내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오빠와 부모님이 있는 곳이 퍼스인가 뭔가 하는 지역인데 근처에 한국계 회사들도 꽤 있다고 하고 제가 영어를 그렇게까지 잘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생활 영어만 가능하면 비자까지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있다네요. 제가 원한 건 아니지만 거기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전까지 모든 서류 절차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남편과의 관계도 정리하려고요. 항상 멀리 떨어져 있는 부모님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았는데 유일하게 저를 잡고 있던 남편 잘라내버린다고 생각하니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엄청 넓어지는 것 같네요. 아무튼 저런 인간 때문에 부모님과 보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낭비한 건 억울하고 아깝지만 하루라도 빨리 상황 정리하고 부모님 보러 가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아빠가 우리 가족을 위해 평생 헌신해왔던 것처럼 이제는 저희가 아빠 옆에서 행복할 수 있게 도와줄 차례인 것 같아요. 별거 없는 제 이야기 그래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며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